진짜 가짜네. 소스 사셨어요? 아, 소스. 예, 접니다. 예, 어떻게 괜찮아요? 많이 좋아졌어요? <laughs> 알았습니다. 나중에 또 다시 전화드릴게. 이게 뭐야? 아,
이건 왜 갖다 놓으셨어요?
케키가 뭐야?
안녕하세요.
케키?
새로 만든 아이스크림입니다.
이건 뭐야?
쌀이에요.
<laughs> 이건 뭐 특수한 거예요? 이건 뭐예요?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쌀이에요.
아, 근데 좋은 거예요?
해남쌀 저희 아이스크림에 들어가는 거 보여드리려고 가져온 거예요.
아, 해남쌀? 전남 해남?
네네.
그 누구 고향이잖아, 거기가. 박준인가?
거기까지 모르겠어요.
박준 미장 내가 한 몇 번 취재했까 옛날에. 그 사람이 해남 출신 미용사 유명하잖아.
아.
그래서 내가 얘기 물어본 거야. 뭐 이렇게 돼 있는 거야? 또 홍 색깔 같, 홍이다, 홍. 이름 있는데. 아, 스트리치.
안녕하세요.
네.
네, 있습니다. 저희가 드리고 있는 건 호박차고요. 혹시 드셔보실래요?
네. 뉴올리언스 먹어볼래요.
아, 네. 이거
Swimming pool은 뭐예요?
저도 줘봐요.
네, 제가 바로 드릴게요.
네, 뭔가 맛있어 보인다.
<laughs> Swimming pool은 저희 화장품의 시카 성분 아시죠?
네.
그거 추출할 수 있는 호랑이 병풀로 만든 티백이에요. 이렇게 세 가지 티백 있는데요.
되게 가볍다.
호박차, 블루베리 잎차, 피부에 좋은 차, 이게 세 가지 중에 하나.
아, 이거 티예요?
네, 티백이에요.
아, 어쩐지 가볍더라. 나 왜 이렇게 가벼운 거였어. 아, 우리나라 게 아닌가 본데?
아니요. 저희 우리나라에서 만든 거예요.
아, 진짜요?
네네.
뉴 오리언즈?
네, 맞습니다.
지금 제가 드린 거는 호박차인데요. 이것도 혹시 한번 드셔보실래요?
네.
네. <laughs> 지금 가운데 건데 원하시면 말씀해주세요.
어떤 게 호박차라고요? 예.
제가
아, 그거 주세요, 그거. 그거 사람 몸에 좋은 거야, 맞아. 내가 옛날에 끓여 먹어봐서 알아.
레몬이 조금 들어가져 있어서 약간 보리차 맛이 납니다.
호박이 뭐에 좋다 그러던데.
네, 맞아요. 원래 붓기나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난다. 누가 줘갖고 먹어봤는데 껍데기를 줬는데, 차가 몸에 좋은 거예요.
7개 들어있거든요.
진짜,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는. 이렇게. 아, 이거 아까 했고, 매니아. 이렇게 가는 거지. 아, 맞다, 맞다. 뭐지? 아이고. 떡 마다네? 이건 뭐야? 아유야? 죽이다, 죽. 아, 이거 죽이다.
Organic tangerine에다가 organic sugar cane and organic ginger.
이거는 물에 타 먹는 거야?
네네, 따뜻한 타셔도 되시고요.
그냥 이거 원액이지, 원액.
원액이에요. 물에 희석하셔서 드시는 거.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건 뭐야?
타서 한번 드셔보세요.
아, 이렇게 갖다 이렇게 와야 아, 충청북도. 강서는 대전이? 충청북도 어디야? 어디? 아까 안 찍었지? 청주네. 아, 우리 할아버지 고향이네. 이야.
안녕하세요.
예, 저 청주 딱 두 번 가봤는데. 옛날에 살아계실 때. 야. 먹어보자. 사과즙이네.
가가지고 이제
아, 청주 사과 유명해요? 이야, 제가 잘 몰라갖고. 어우.
내일 들리세요.
진짜 충주.
네, 고맙습니다.
충주. 충주도 사과 유명하던데. 그죠?
사과 유명하죠.
그 무슨 트로트 가요제 때 내가 취재하러 갔었는데.
그거
거기 무슨 폭포 같은 거 있잖아.
예전에 한번 기자 아니세요?
예, 예.
한번 우리 찍으시지 않았나 옛날에? 한번 찍으시나?
아, 많이 찍었지. 많이 돌아다녔지. 나 이제 20년 넘었잖아. 내가 지금 유튜브 구독자가 600명 하나 나오고 500명 하나 나오고 300명 12개 났어, 지금. 막 올렸더니.
옛날에 우리 기사 한번 올렸던 것 같아요. 충주 우리 저 있을 때 한번 올렸던 것 같은데 한번 뵌 것 같은데.
응.
뭐가 찬잔 드시고 하세요.
예, 예. 아, 내가 많이 돌아다니니까. 충주는 그거 저기 무술대회 있지, 무술대회. 무술대회하고 거기서 저기 무슨 분수 있는 데서 트로트 가요제 했어요.
아니에요.
축제에서.
아니, 거기서 저기 가수 무슨 트로트 무슨 행사했다니까. 그때 내가 내려간 적 있어요. 아유. 청주는 우리 할아버지 고향이고, 충주는 내가 행사 때 갔다니까. 에이. 응, 아, 도본인가 갔어, 도본. 거기서 저 트로트 가요제를 하더라고. 그거 무슨 분수대 같은 거 있지 않나, 거기 가면?
분수는 없어요.
분수는 없어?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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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이, 코바 내가 갔다 왔잖아요. 아이. 나, 여기 어디야? 보은이네. 아, 이쪽 충청북도 라인이구만, 이쪽은. 옥천. 옥천이다, 옥천.
저건 얼마예요? 뭐 4,000원이요.
옥천. 영동. 영동이 유명하던데. 옥천 가야지. 크다. 무슨 뭐, 성천. 성천 분식이야, 분식? 분식이야? 분식. 떡볶이 유명한데, 여기는? 얼굴 안 찍어줘. 지금 만드는 거 찍는 거야, 내가 지금. 떡볶이인가 봐. 삼천 떡볶이인가 보다. 오케이. 오케이. 평태. 평창. 야, 내가 평창 갔었는데. 옛날 동계올림픽 캠페인 한다고.
네.
네, 저 유니폼도 있어요. 어떤 여자 회장이 한다고. 아, 이거 난리 쳐갖고. 막 저기 월미도 가서 그거 하기 전에 뭐 하는 거 있잖아요. 아, 명동 가서 그거 하고. 아, 뺑 같다니까 제가. 아우, 했으니까 다행이지. 아우, 안 했으면 의미 없는데, 씨. 아유, 추운 데도 오신 거 아니야, 강원도. 며칠 전에 제가 홍천 갔었어.
그래요?
홍천에 그 농사 짓는 분 있어갖고. 아따. 지루하시겠네. 왜 여기 왜 이쪽 라인에 사람이 없는 거야, 왜? 이거 뭐지? 평창이네, 평창. 오케이. 평창동이다. 여기 놔두고, 이거 찍고. 이거 이거. 뭔 전화냐, 이거. 전화 들어오는 거야. 이거. 잠깐만.